네, 안녕하세요. 저는 퓨리오사 AI에서 사업개발 담당하고 있는 김진수라고 합니다. 우선 아까 뭐 소개받은 대로 어드밴텍에서 처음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일단 굉장히 즐거운 마음으로 왔고요. 저희가 사실 데이터 센터형 NPU를 설계를 하는 fabless 회사인데 어떻게 엣지와 연관성이 있느냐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어쨌든 저희는 이제 데이터 센터 hyperscaler를 targeting을 하고 있지만은 최근 들어서 이제 어떤 그런 대형 AI 모델들이 조금 더 엣지에 가깝게 그렇게 배치가 되는 모습을 보면서 저희가 좀 고객사들을 폭넓게 대응을 하기 위해서 지금 어드밴텍과 같은 그런 edge embedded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 하드웨어 회사와 조금 파트너십을 맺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선 이번 발표에서는 저희 회사 소개와 즉 제품 소개, 그리고 엣지 향해서 어떤 이제 제품들을 구상을 하고 있는지를 간단하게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퓨리오사 AI는 일단 2017년에 창립된 AI 반도체 회사고요. 저희 이름이 퓨리오사인데 왜 퓨리오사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 대표님이 그때 당시 이제 매드맥스 영화를 보고 이제 매드맥스의 <laughs> 출연을 캐릭터인 이제 퓨리오사를 차용을 해서 일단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일단 이름을 지었는데 나중에 바꾸려고 했는데 이제 타이밍을 놓쳐서 못 바꿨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 퓨리오사 AI라는 이름을 계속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렇고, 저희 이제 뭐 특장점을 세 가지 말씀드리면은, 작년에 저희 레니게이드라는 2세대 NPU 제품이 나왔습니다. 그 2세대 NPU 제품은 이제 Tensor Contraction Processor라고 하는 좀 텐서 축약 연산이라고 저희가 이름 명칭을 지었는데요. 그 TCP라고 하는 그런 기존의 어떤 GPU가 수행을 하는 매트릭스 연산과 조금 차별화된 그런 연산을 많이 수행을 하고, 해당 아키텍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AI 추론에서 조금 더 전력 효율적인 그런 연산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당 레니게이드 제품은 나중에 소개가 나오겠지만은 TSMC 5나노와 HBM을 탑재를 해서 상당히 고성능 제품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 레니게이드 제품을 기반으로 저희 LLM뿐만 아니라 다양한 생성형 AI에 대한 효율적인 추론을 제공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은 지금 임직원 한 150명 정도를 보유를 하고 있고, 그 중에서 엔지니어링 직군이 약 90% 가까운 그런 포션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 하드웨어 회사다 보니까 이제 하드웨어 엔지니어가 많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시는데 90% 중에서 이제 한 60%, 70% 가까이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분들이 많고요. 그 이유는 이제 정해진 하드웨어 상에서 이제 소프트웨어 stack을 고도화를 시켜야 저희가 그 AI ecosystem에서 조금 더 효율적이고 사용성 있는 그런 솔루션을 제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외에는 독일, 미국, 그 다음에 중동, 싱가포르와 일본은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미션은 Sustainable AI Computing이라고 하는 지속 가능한 AI 컴퓨팅을 위해서 조금 더 이제 상대적으로 효율적인 저전력 추론을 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을 제공을 하는 것을 미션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history를 뭐 이렇게 이제 brief하게 말씀드리면은 저희가 22년 저희 첫 번째 NPU인 워보이라고 불렀던 그런 첫 번째 NPU가 출시를 했었고, 해당 NPU는 이제 컴퓨터 vision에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많은 이제 use case들을 이제 수행을 했었고요. 이제 작년 24년 5월경에 Renegade 첫 실리콘이 나왔는데 사실 뭐 한두 달 안에 저희가 bring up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GPTJ와 같은 LLM 모델이라든가 아니면 그때 라마 2, 이 버전의 그런 LLM 모델을 수행을 했었고요. 그래서 당시에 이제 화면들이 나와 있고, 최근에는 뭐 enterprise POC를 많이 수행을 하고 있는데 국내 LG AI 센터와 이제 삼성, 그리고 해외에는 뭐 아람코나 이제 미국의 big tech와 이제 같이 POC를 진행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좀 집중을 하고 있는 분야는 사실 추론 분야입니다. 이제 그 훈련과 추론 AI 영역에서 조금 의미론적으로 나눈다고 하면, 이제 훈련 같은 경우는 기존의 데이터를 가지고 아키텍처를 구성을 하고 그 아키텍처의 weight를 부여를 하는 그런 연산들이 되겠죠. 근데 이제 그에 반면에 추론은 기존의 학습이 완료된 모델을 이제 추론에 필요한 그런 데이터들을 인풋을 넣었을 때 결과값을 도출을 해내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래서 추론에 저희가 집중을 한 이유는 이제 추론 시장이 점점 증가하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 이 계기가 사실 챗GPT의 출현 이후로 많이 확대된다고 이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는 사실 이제 작년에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나온 그런 그래프를 좀 차용을 했고요.
이런 inference에 대한 시장이 점점 확대되는 것이 서버나 데이터 센터 시장뿐만 아니라 엣지 쪽으로도 이제 확산이 된다고 이제 보고 있고요. 이제 기존에는 엣지 영역이 컴퓨터 비전 쪽 위주의 시장이었다고 하면 앞으로는 점점 더 이제 좀 생성형 AI 쪽 혹은 좀 폭넓은 multimodal 쪽으로 확산해 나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추로운 효율성을 가져가기 위해서 기존에 아까 TCP라고 말씀드린 그런 하드웨어 효율성에서 저희가 중점적으로 이제 확보를 하고 있는 소프트웨어 효율성 그리고 알고리즘 효율성 세 가지 꼭지를 중점적으로 이제 저희가 관리를 해 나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세 가지 꼭지들은 저희가 제품 개발할 때 일단 첫 번째로는 프로그래밍 가능성, 그러니까 AI 알고리즘을 얼마나 잘 탑재를 할 수 있고 얼마나 flexible하게 적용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것들이 되겠고요. 두 번째는 NPU의 특징인 이제 전력 대비 효율성, 해당 1와트를 소모를 할 때 얼마 정도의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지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이 해당 요소는 사실 특히 데이터 센터에서는 굉장히 이제 스케일이 큰 그런 연산들을 많이 수행을 하기 때문에 이 와트당 성능이 굉장히 critical하다고 보고 있고요. 엣지에서도 사실 이제 setup, 그러니까 시스템 레벨에서의 그런 cost를 좀 줄이면서 그 다음에 성능을 어느 정도 낼 수 있는 그런 관점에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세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그런 클라우드 환경과 on-premise 환경, 엣지 서버 환경에서 간편하게 배포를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소프트웨어를 공급을 하는 것을 이제 중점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TCP라는 아키텍처를 먼저 보면은 TCP가 과연 GPU와 뭐가 다른지 이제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는 아까 텐서 축약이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좀 텐서 연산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이 텐서 연산은 사실 AI 알고리즘적인 측면에서 이제 transformer라는 아키텍처가 나오면서 좀 저희가 집중을 한 부분인데요. 보시는 그림은 이제 BERT 구조입니다. NLP의 한 종류라고 볼 수 있는 BERT 구조인데, 해당 transformer 아키텍처에서 텐서 연산이 차지하는 그런 비중이 이제 99% 이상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매트릭스 연산은 이제 범용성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은 AI 연산에서는 우선 이제 텐서 연산이 포션을 많이 차지하는 것을 파악을 하고 그 텐서 연산에 좀 집중된 그런 하드웨어 아키텍처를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TCP는 학계나 이런 되게 유수의 학회 그런 데서 이제 좀 paper를 공개를 했었고요. 그래서 reviewer들이 조금 좋은 평가를 해주셔서 좀 업계에서는 좀 주목을 받고 있는 아키텍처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저희 NPU에 대한 그런 특징과 어떤 산업계에서 쓰여졌고 어떻게 활용이 되었는지 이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첫 번째 NPU인 저희가 우어보이라고 불렀던 이 NPU는 64 TOPS의 성능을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삼성의 14나노 FinFET 공정에서 제조를 했습니다. 그다음에 카드는 대만의 에이서스에서 이제 제작을 했고요. LPDDR4를 탑재를 하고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21년, 21년, 22년 이맘때쯤 나와서 이제 사실 굉장히 entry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에 이제 그 컴퓨터 비전, 그 CNN convolution 연산에 좀 최적화되어 있고, 그에 따른 이제 그 전력 대비 성능이 상대적으로 뛰어나다는 것을 이제 보여드릴 수가 있고요. 그 결과물은 저희가 그 MLPerf라고 부르는 그런 그 벤치마크 테스트에서 경쟁 GPU, 경쟁 모델의 GPU 대비 상대적으로 더 뛰어난 그런 퍼포먼스를 증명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object detection, 그 다음에 image classification 등의 그런 여러 알고리즘에서 상대적으로 뛰어난 그런 효율성을 보여줬었고요. 이를 토대로 저희가 다양한 use case를 진행을 했었는데, 일단 첫 번째는 OCR 모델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주로 이제 많이 했던 게 관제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안전관제라든지 뭐 그 교통 모니터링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저기 반도체 회사에서 이제 제조 양품 구별하는 사례도 있었고, 그 다음에 저화질의 컨텐츠를 고화질로 이제 개선을 하는 그 super resolution 사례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예시를 보시면은 이런 use case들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엣지 AI에서는 저희가 이제 어드밴텍의 ARC 모델을 통해서 저희가 evaluation을 진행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뭐 사실 저희 그 1세대 NPU가 데이터 센터용이다 보니까 그 뭐 passive cooling으로 나온 모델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industrial 영역에서 저희가 최적화를 거치지 않은 그런 상황에서 어떤 저희가 active cooling을 하는 팬을 저희 카드에 붙여가지고 이제 시연을 했었고요. 그 해당 이제 적용 사례로는 저희가 YOLO V8 모델로 object detection과 포즈 모델 카드 한 장으로 한 16채널 정도 이제 수행을 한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이것들을 통해서 이제 industrial AI 영역에서 저희가 고객사들과 다양한 이제 얘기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네, 다음 2세대 모델 레니게이드인데요. 레니게이드는 1세대 모델에 대비해서 이제 퍼포먼스가 큰 폭으로 개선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기존의 1세대 NPU에서는 PE라고 부르는 processing element가 두 개 탑재가 됐었는데 그게 이제 8개로 확장이 되면서 그 512 teraflops의 그 연산 성능을 FP8에서 가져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특징적인 부분이 이제 하이닉스의 HBM3를 두 장을 탑재를 해서 48GB의 D램 메모리를 1.5 테라바이트의 bandwidth를 가지고 이제 연산을 수행할 수 있고요. TDP는 카드 TDP로 이제 180W 정도로 이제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네, 이 그림은 저희가 이 칩을 제조를 함에 있어서 파트너들과 협업을 했던 부분이고요. 사실 스타트업이 이렇게 TSMC, 뭐 GUC, 하이닉스, 에이서스 뭐 이런 업체들과 협업을 하기가 상당히 좀 까다로운 부분이 있었는데 그것들을 잘 수행을 했고 저희가 칩이 나오고 큰 무리 없이 지금 서버 appliance 개발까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레니게이드는 이제 아무래도 뭐 이 자리와 맞지는 않을 수 있겠지만 데이터 센터 향이기 때문에 뭐 이제 high-end급 GPU 비교를 해서 상대적으로 높은 전력 효율성을 달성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소프트웨어 최적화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고도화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미 이제 조금 초과하는 부분도 있고 아직 미진한 부분이 있는데 경쟁력 있는 그런 퍼포먼스를 계속 가져가기 위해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그 appliance 모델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슈퍼마이크로 서버 vendor와 같이 협업을 해서 이제 제품 개발을 하고 있고 9월에 아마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targeting하는 뭐 데이터 센터 영역에서는 이 그 서버 한 대가 가진 효율성을 rack 단위로 이렇게 확산을 해 나갔을 때 점점 그 기존의 GPU 솔루션 대비 그 효율성이 점점 더 증폭될 거라고 이제 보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이런 부분을 엣지 AI에 어떻게 또 잘 적용을 할지 계속 내부적으로는 논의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소프트웨어 stack 영역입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지금은 LLM 쪽 소프트웨어 stack에 좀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 LLM에 집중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생성형 AI 전반에 대한 그런 소프트웨어 stack을 지원을 하고, 그 다음에 multimodality를 지원을 할 예정인데요.
저희가 이제 full stack, 사실 이제 하드웨어 쪽에서 이제 full stack이라고 부르는 그 하드웨어 시스템 소프트웨어에서부터 AI 모델의 framework에 이르는 다양한 계층들을 다 이제 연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사들이 저희 SDK를 통해서 이제 기존의 그 학습한 모델들을 NPU에 porting을 하고 있고, 그에 따른 이제 기술 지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저희가 solution architect 팀을 통해서 밀접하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전반적인 그 소프트웨어 stack의 흐름은 보시는 바와 같이 어떤 그 다양한 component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그 inference에 조금 NPU 위에서 inference를 최적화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공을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저희 제품 로드맵인데요. 기존에 1세대 제품이 좀 compact한 버전으로 나왔고, 지금 2세대 제품이 작년 하반기쯤 나와서 이제 올해 하반기에는 대량 양산, 대량 생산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수천 대의 그런 Renegade를 생산을 해서 이제 잠재 고객들한테 전달을 할 예정이고요. 제가 화살표로 표시를 하긴 했는데 저희가 초록색으로 표기를 한 거는 compact 버전이기 때문에 PCI slot으로 이제 industrial AI에 활용이 될 수 있다고 이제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해당 제품들은 이제 그렇게 조금 더 compact하게 그 엣지에서 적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Renegade도 사실 일정 부분을 시스템적으로 개선을 하면 저희가 그 어드밴텍과 협업을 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 엣지 서버 단에서 저희가 뭐 LLM이라든지 상대적으로 큰 AI 모델들을 서빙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부터는 뭐 Max도 있고 Renegade S가 있는데 Renegade S가 이제 상대적으로 엣지 AI에서는 조금 더 적합한 그 스펙이라고 보고 있고, 다양한 그런 workload를 좀 커버를 할 수 있도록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그 엣지 AI 컴퓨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간략하게 좀 논의를 하고 있는 거를 뭐 좀 텍스트긴 하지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가 targeting하고 있는 부분은 사실 엣지, 그러니까 embedded 굉장히 소형의 엣지 단에서부터 서버 사이의 그런 enterprise 영역이라고 볼 수 있는 소규모의 그런 솔루션 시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저희는 상당히 매력적인 시장이라고 볼 수 있고, 이 특징은 뭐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조금 수요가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드밴텍의 그런 제품을 같이 논의를 하고 있고요. 그런 논의를 하고 있음에 있어서 저희가 뭐 경쟁 GPU를 생각 안 할 수가 없는데, 그 경쟁 GPU들의 그런 product line과 가격 경쟁력 그리고 그런 것들을 고려를 해서 상품성을 같이 논의를 하고 있고요.
그런 것들의 관점에서 아무래도 가장 마지막 줄에 보실 수 있는 그런 token per dollar라고 적혀 있는데 이게 사실 효율성입니다. 와트 소모와 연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어떤 NPU 상에서 어떤 AI, 엣지 AI 솔루션을 고객사들한테 효율적으로 잘 제공할 수 있을지 굉장히 고민이 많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드밴텍과 같이 협업을 해서 좋은 솔루션을 낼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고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